월드클래스 300이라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을 아주 훌륭한 기업을 정말로 선정을 해서 맞춤형으로 이미 상당한 수준의 기업이지만 더 여러분들의 기업 수준을 높여서 세계 수준의 기업으로 함께 만들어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이 사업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오늘 선정된 여러분들한테 대한민국 경제가 좀 기대보자 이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2조 달러 무역시대로 가면서 여러분들이 힘을 내주셔야 대한민국 경제가 잘 나갈 것이다. 대한민국 경제가 누구에게 기대면 가장 효과적으로 더 발전할 수 있을 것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 아, 바로 여러분들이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가 여러분들을 뽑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미 상당한 기준에 올라서 뽑히신 거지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기대고자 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긍지와 자긍심과 프라이드를 가지시고 더욱더 혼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 모두가 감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식경제부에서는 앞으로 중견기업에 관한 정책을 매우 중시해서 펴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중견기업 국도 만들어졌고, 그런데 중견기업이 영어로 High Potential Enterprise다, 이렇게 지식경제부 내부에서는 정의를 했습니다. 중견기업을 High Potential Enterprise. 맞죠? High Potential Enterprise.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우 가능성이 큰 기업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여태까지 해오셨던 그 이상으로 열심히 하시면은 정부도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월드클래스300 프로젝트를 위한 지원기관의 협약 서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조금만 넓게 쓰셔도 되니까요. 제가 꼭 보여야 됩니다. 자, 앞에 발은 조금만 모아주시고요. 자, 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